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십칠 절 말씀 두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이 사람을 멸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감사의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이시고 우리의 길이시고 진리인 것을 믿음으로 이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가운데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하는 귀한 가정을 기억하시고 이 손길을 축복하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운 것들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삶이 날마다 감사가 넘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은혜 받기를 소망하고 이 말씀 가운데 힘을 얻기를 소망하고 이 말씀 가운데 희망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비가 오고 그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러분 승리하셨습니다. 어, 우리는 어, 새기답, 음, 교회를 답하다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을 좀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은 어, 교회의 성도를 말하다, 교회의 성도를 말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어제 거룩에 대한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코데시라는 거룩이라는 단어가 하나님과의 관계된 것을 포함한 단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된 사람을 성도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어, 교회 안에 있는 교회의 성도에 대한 어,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어, 거룩한 무리가 바로 성도인데 이 구별되어져야 되는 무리 있죠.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구별되게 대해주시는 무리가 바로 성도입니다.
우리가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가 뭔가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져야 되는 것이 맞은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또 우리를 구별되게 대해주는 사람이 바로 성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라야 되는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달라야 되는 거예요. 세상과 달라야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에 우리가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판단하고 다르게 행동하는 사람들, 이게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구별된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나와 관계된 너희도 구별되어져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많이 암송하고 있고요. 이거 성경 가운데 아주 핵심 구절입니다. 이게 뭐냐면 선교에 대한, 전도에 대한 비전을 주는 말씀이고 사명입니다. 마태복음에 있는 맨 마지막도 마찬가지죠. 가서 제자 삼으라는 귀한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어, 우리의 이 부르심, 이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보고 가서 제자 삼으라고 하신 말씀 이전에, 그 전에 우리에게 했던 말씀이 뭐냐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러니까 첫 번째 부르심은 뭐냐면 거룩에로의 부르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선교하고 전도할 수 있도록, 우리 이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도록 환경과 여건과 능력을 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지만 정작 하나님은 첫 번째 부르심, 하나님 내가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 제목을 앞세워야 된다는 거죠. 에클레시아라는 말이 바로 교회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에클레시아라는 말 자체가 뭐냐면 부름을 받은 자들이라는 말이거든요. 이 부름을 받았는데 첫 번째는 거룩에로의 부르심, 두 번째는 사명에로의 부르심이에요. 근데 우리가 사명에로의 부르심에 대해서는 그래도 나름대로 몸부림치면서 응답하려고 애를 씁니다. 근데 첫 번째 부르심인 거룩에로의 부르심은 많은 교회가 포기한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이 첫 번째 부르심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것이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 일꾼으로 부르신, 가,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태어났을 때, 여러분의 손주나 손녀가 태어났을 때 너무너무 기뻐하셨잖아요. 정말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중심에 야, 이 아들이 태어났으니 이제 잘 키워서 좀 부려먹어야 되겠다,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내 자녀로, 내 아들로, 내 딸로 태어난 그 자체로 인해서 기뻐하는 거예요. 이 아이가 장차 커서 일꾼이 되든 나에게 효도하든 효도 안 하든 그것은 두 번째 문제예요. 이 아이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사람으로 건강하게 잘 사회생활 적응하면서 사회에 필요한 사람이 되어서 행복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다라는 그 소망이 첫 번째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잘 불러가지고 먼저 불러서 일꾼으로 내가 잘 부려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부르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많이 생각하니까 어떤 생각을 하냐면 가장 부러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죽기 직전에 예수 믿는 사람들. 부러워요, 부러워. 세상 할 거 다 하고 놀 거 다 놓고 다 놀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죽기 직전에 예수 믿고 죽은 사람들. 와, 부럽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진실, 이 본질을 알고 나면 이게 부러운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우리는 왜 일꾼으로의 부르심, 이 사명자로의 부르심만을 먼저 묵상하다 보니까 힘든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 내가 태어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그 자체에 기뻐하셔요. 그리고 그렇게 구별되이 살아가길 원하시고 하나님은 또 당신의 자녀들을 구별되이 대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놓치면 힘들어요. 우리 삶이. 신앙생활이 힘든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아, 하나님 또, 또 뭔 일을 또 시키려고 또 부르시나. 가기가 싫은 거예요. 이 첫 번째 부르심, 에클레시아라는 이 교회라는 단어 자체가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뜻이에요. 그 부르심 가운데 첫 번째 부르심, 이 거룩의 부르심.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내가 구별되었으니 너희도 구별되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이제 예수님을 믿고 성숙해지면서 우리가 유치한 생각을 버려야 돼요. 어린아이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어떤 걸 행할 때 이게 죄냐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는 이걸 죄냐 아니냐, 예를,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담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 술 먹는 게 죄냐 아니냐, 특히 청년들, 청소년들 수없이 얘기해요. 왜? 이 대학만 가도 그냥, 그냥 술판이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까지는 그래도 경건하게 살던 애들이 대학교, 대학교 들어간 다음부터 막 흔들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죄냐 아니냐 문제 때문에 애들이 고민을 많이 해요.
거기다가 얼마나 세상은 유혹을 많이 합니까? 야, 내가 아는 누구도 어, 교회는 열심히 다니는데 술해. 너도 한잔해. 그러니까 이 죄냐 아니냐 이 문제 가지고 논쟁. 우리는 이게 죄냐 아니냐 문제로 생각할 게 아닙니다. 이미 그건 뛰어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냐 아니냐 이런 낮은 수준의 믿음에서 떠나서 순종하고 불순종하는 것은 죄냐 아니냐 차원을 넘어서서 이게 하나님 뜻이냐 아니냐, 이게 아름다운 일이냐 아름다운지 않느냐, 이게 나의 경건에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렇게 나가야 돼요. 내, 내 삶에 이게 구별된 삶이냐 아니냐 이렇게 나가야 되지, 죄냐, 아니, 죄냐 아니냐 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죄면 어떨 거예요? 설사 특히 우리는 하나님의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이 모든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흔들림 없는 약속이에요. 내가 실수하고 넘어진다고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생명록에서 호적에서 파는 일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이걸, 이걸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생명이 끊어지냐 이 문제가 아니라 내 하나님이 거룩한 하나님이신데 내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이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을 판단할 때 딱 세 가지로 판단하면 돼요. 진선미, 이게 진리냐, 이게 선하냐, 이게 아름다우냐. 진선미, 이게 죄냐 아니냐, 이 문제는 우리 떠넘, 이게 낮은 수준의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게 진리 문제냐, 진리 문제가 아니면 양보도 하고 이해도 하고 품기도 해요. 포기할 수 없잖아요, 진리 문제는. 근데 대부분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뭡니까? 진리 문제가 아니에요. 대부분이 방법론 가지고 그래요. 어떤 게 더 효과적이냐 효과적이 아니냐, 이 문제 가지고 얼마나 힘든 게 많은지, 힘들게 만든지 모릅니다. 세상은 그래요. 우리는 진리 문제 가지고 힘들어야 합니다. 그것 때문에 고민해야 돼요. 진리 문제면 우리가 목숨을 걸고라도 지켜내야 돼요. 그 다음에는 이게 선한 일이냐, 선한 일이냐. 이게 선한 일이면 우리가 도모하고 악한 일이면 피하려고 해야 돼요. 근데 선한 일이라 할지라도 우리 공동체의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느냐, 이 조화를 깨느냐 문제도 있거든요. 그래야 기준이 그래요. 이게 아름다운 일이냐. 근데 이게 막 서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데 목숨 거는 사람들도 많아요. 막 왜 교회가 힘듭니까? 비본질 가지고 목숨을 걸어버려요. 진리의 목숨을 걸어야 되는데 비본질 가지고 막 목숨을 걸어요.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름다운 일이 발생하지 않는 거죠. 깨지고 아파하고 상처를 주고 막 그래요. 거룩이라는 것은 뭐냐면 구별하다 이런 말이죠. 그 구별이라는 것은 뭐가 있어야 되냐? 진정성이 있어야 돼요. 진정성. 그 진정성이 있으면요, 다 통합니다. 좀 서툴러도 진정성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의 삶이 진정성이 있으면요, 조금 서툴고 조금 미흡해도요, 그게 능력이 있습니다. 제가 많은 사람들을 대해보고 리더십들을 봐도요, 정말 젠틀하더라도요, 힘이 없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정말 서툴러요. 촌스러워요. 그런데 힘 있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 제 동기 선교사가 아들이 결혼을 해요. 그래서 제가 부산에 내려갔습니다. 부산 모 교회, 큰 교회입니다. 이미 원로 목사님이신데 주례를 하는데 사십 분을 넘게 서, 주례하는 거예요. 근데 그 설교가 얼마나 지루하고 힘든지 신부가 쓰러졌어요. 그래가지고 신부를 앉자니까 이 어르신이 야, 거장입니다, 거장. 근데 아무 요동함이 없어요. 뒤에 딱 앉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신부를 다 호흡시키고 물 먹이고 해가지고 딱 했는데 다시 딱 하니까 또 시작하셔요. 그게 또 신부가 또 힘들어서 흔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의자를 갖다 놓으래요. 하고 신부가 의자에 앉았어요. 앉아서 주례를 하셨어요. 자, 의아해했습니다. 설교도 얼마나 답답한지 힘들어요. 듣는 사람도. 근데 그 교회가 커요. 그리고 힘이 있어요. 이분이. 왜 그래요? 이분 안에 진정성이 있어요.
진정성은요, 역사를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 은사가 부족하다, 연약하다, 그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안에 진정성이 있으면 능력입니다. 이 구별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거예요. 우리 성도가 세상에 살면서 전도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사람을 대할 때 진정성 있게 대하면 다 나타나요. 여러분 알잖아요. 이 사람이 지금 말은 잘 못하는데 진정성 있는지 아니면 지금 나를 갖다가 갖고 놀려고 하는지 다 알아요. 느껴요. 우리는 영적으로 느낍니다. 그래서 거룩이라는 건 뭐냐면 진정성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왜 이렇게 하시는, 그리고 우리 구원하고자 하는 그 말씀, 우리가 왜 아멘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진정성이 있어요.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한다는 그 진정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에 아멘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다 이해합니까? 이해할 수 없잖아요. 솔직히 이야기 다 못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조건 순종합니까? 왜 그렇게 순종하려고 기도하고 몸부림칩니까? 하나님한테는 진정성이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어요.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냥 사랑한다 이게 아니에요. 목숨을 걸잖아요. 거기 진정성이 있어요. 내가 좀 섭섭해도, 내가 좀 힘들어도 우리는 부모니까 자녀들에게 그렇게 하잖아요. 부모 대신 여러분들 억울한 일 당하잖아요. 내 자녀가 잘못하면 여러분이 부모, 부모님이 대신 사람 앞에 자존심을 내놓고 무릎을 꿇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내 자녀를 향한 진정성이에요. 그 진정성이 자녀를 변화시키고 그 진정성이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이게 거룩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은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성령께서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몸인 이 우리가 구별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성전, 구별된 장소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구별된 내게 원하는 거예요. 구별된 삶은 뭐예요? 진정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대할 때 진정성 있게 또 대해야 돼요. 왜? 하나님의 성전이니까. 그게 힘인 거예요.
성전에서 생수가 흘러나요. 내가 성전으로서 진정성을 가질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그 성전으로서 살아갈 때 내 안에서 뭐가 흘러나요? 진리가 흘러나고 생명수가 흘러나고, 생명수가 흘러나가는 곳곳마다 뭐가 싹 터요? 생명이 살아나요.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가잖아요. 그래서 생명이 살아나요. 내가 가는 곳곳마다 생명이 살아나요. 소생, 소생함에 있어요. 예. 그것이 되면 진정성이 있어요, 내 안에. 이게 구별된 삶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빛이 있는 교회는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진정성이 거룩이다. 그렇게 살아가면요, 힘이 있습니다. 우리 빛이 있는 성도들이 이 지역사회에 정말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진정성을 가지고 구별된 그런 성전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 여러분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